안녕하십니까. 새로운 오늘, 설레는 내일 제사십육 대 클릭 실내건축학과 학생회 정후보 이학번 오지현,
부후보 이학번 황가빈입니다. 여러분과 설레는 내일을 만들어 나갈 저희의 소개 영상을 클릭하러 가시죠.
저는 올해 제사십오 대 실내건축학과 학생회 홍보부장으로서 학교 및 학과의 다양한 행사에 참가하며 학우분들 간의 교류가 부족하여 경험 공유에 대해 큰 어려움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학생 간의 소통을 강화하고 협력을 장려하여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창출하고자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올해 제사십오 대 실내건축학과 학생회 홍보차장으로서 다양한 사람들과 새로운 경험을 겪으며 되돌아보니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이 되었습니다. 작지만 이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들의 학과 생활에 도움이 되고 소중한 추억을 선물하고 싶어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과 약속할 공약사항입니다. 첫 번째 공약으로는 투명한 학생회입니다. 매월 말 실험실습비 집행 결과 내역 및 학회비 예결산을 공지해드리겠습니다.
실내건축학과 학우 여러분들이라면 누구나 열람 가능한 사항이지만 학생회로서 여러분들에게 투명한 학과임을 증명하기 위해 매월 말 예결산이 끝나는 날 여러분들에게 투명하게 공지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실험 실습비랑 학회비 예결산은 어떻게 집행된 거지?
잠깐! 매달 실험 실습비와
학회비 예결산을 공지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공약으로는 멘토멘티 제도 도입입니다. 학과 재학생들끼리 공모전 출품이나 프로그램 학습 등을 하며 경험 공유를 통해 원활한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멘토멘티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아, 공모전 나가고 싶은데 나갈 사람이 없네. 어떡하지?
잠깐! 멘토멘티 제도를 도입하여 공모전 출품이나
프로그램 학습을 통한 실습 경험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공약으로는 학과 물품 대여 활성화 및 체계화입니다. 학과 실습에 필요한 물품을 학회실 내에 비치하고 대여 물품을 체계적으로 관리해 물품 대여를 활성화하여 여러분들의 원활한 학습을 보장해드리겠습니다.
어? 삼각대가 없는데 어떻게 하지? 어디서 빌려야 되지?
잠깐!
학과 실습에 필요한 물품을
학회실에서 대여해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공약으로는 학과 프로그램 및 행사 주도입니다. 한 학기에 한 번 학과의 특성을 살린 관련 봉사 실습 또는 선후배 교류 프로그램, 주요 프로그램 스터디를 주도하여 여러분의 실습 및 경험 공유를 보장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학과에서는 무슨 행사가 있을까?
음, 엠티?
과제전?
개강총회?
음, 잘 모르겠다.
잠깐! 한 학기에 한 번 봉사 관련 실습이나 선후배 교류
또는 학과 프로그램 스터디를
개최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공약으로는 학과 유튜브 채널 개설입니다. 학기 초에 학과 관련 정보 영상이나 레이저 커팅기, 복합기 사용 방법 영상을 업로드하고 매 행사 때마다 참여 영상을 기록해 업로드하여 학과 신입생과 재학생들에게 학과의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프로그램 돌리려면 노트북 어떤 거 사야 하지?
삼성?
엘지?
엠에스아이? 누가 알려주면 좋겠다.
잠깐! 실내건축학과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여 학과 관련 정보 영상,
행사 영상을 업로드해 신입생 및 재학생들에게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학우 여러분의 학교 생활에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드리기 위해서는 학우 여러분들의 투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투표는 실내건축학과의 방향을 결정짓고 다가올 학년을 함께 만들어갈 기회입니다.
새로운 오늘, 설레는 내일을 만들어갈 투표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사일 월요일, 십이월 오일 화요일, 십이월 육일 수요일입니다.
실내건축학과 학우 여러분, 소중한 투표 부탁드립니다.
이상 새로운 오늘, 설레는 내일 제사십육 대 클릭 실내건축학과 학생회 정후보 이 학번 오지현,
부후보 이 학번 황가빈이었습니다.
투표일이 언제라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사일, 오일, 육일입니다.
좋았어. 진행시켜. 영차!